남다른 예술인의 시작.
네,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.
정화예술대학교.
마이크 좀 떼고 부르세요, 님들아. 마이크 좀 떼고.
오늘은 뭔가 좀 다른 기분, 이제 때가 된 것 같은 느낌.
그래서 마침 눈이 내려 Now it's falling. 뭔가 잘 될 것 같은 예감.
하얀 거리마다 행복해 보이는 연인들, 내 맘은 어떤지 내 맘과 같은지 우리 시작해볼까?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마음이 전해질까요? 내리는 하늘처럼 너에게 닿을까요?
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. 아, 사실 그대도 조금은 기대했잖아요. 모두 기분 조금만 그런 네가 사랑스러워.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맘이 전해질까요? 내리는 하늘처럼 너에게 닿을까요?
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. 사랑들 속에
너만 내 눈에 보여.
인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도 나쁘지 않아. 오늘만 기다렸단 말야. 이 친구들 그날 있단 말야. 또박또박 연습한 멘트 뚜벅뚜벅 걷는다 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. 귀염이 루돌프 나.
오늘이야 Merry Christmas. 조금만 더 용기를 낼게. 순간이 지나버린 널 놓칠지 몰라. 진심이 더 진심처럼 느껴지는 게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.
하지마, 하지마. Thank you.
네, 이게 에코 좀 꺼주세요. 이게 <clears throat> 이게 댄스용 앰프라서 이게 마이크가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
Yeah. Yo.
저희가 일본의 1월 9일부터 2월 4일까지 오사카에 넘어가서 공연을 진행합니다. 그쪽에서 진행하는 공연은 제대로 된 장비와 마이크로 더욱 다양한 곡들 더욱 제대로 들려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오사카 예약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역은 여기 뒤에 저희 배너가 있거든요. 배너 아래쪽에 저희 회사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이 있어요. h.h_entertainment. 저희 이제 인스타 주소가 있는데 여기로 오늘 혹시 찍은 사진이나 동영상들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혹시 문의하실 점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아하.
자, 그럼 저희 공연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 저희 멤버들이 모금 들고 돌 거예요. 양쪽 사이드에 있는 팁박스에 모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Thank you.
일본어로 설명 한 번만 해주실래요? 오사카에.